자, 1번 보시죠. 곡선 얘와 x축 그리고 두 직선 x는 1, x는 1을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그랬습니다. 이차함수의 x절편을 좀 확인을 해보면은요. X절편이 얘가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렇죠? x-5가 되고 x 플러스 1이 0이 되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5가 되죠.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지금 이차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여기가 5가 된다 그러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는 이차 함수죠. 자, 그런데 x는 1, 그렇죠? 이렇게 x는 1이면 요 직선이죠. 여기 x는 1이라는 직선이고 그 다음에 x는 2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x는 2 그 직선, 그래프 곡선과 x축 두 직선 둘러싸인 넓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을 말하는 거죠. 이 부분. 지금 우리 보고 지금 이 부분에 뭘 구하라? 넓이를 구해달라라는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넓이. 자, 그러면 이 그래프의 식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면 이제 넓이에요. 정적분이 아니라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적분을 해야죠. 어디서부터? 1에서부터 2까지. integral 1에서부터 2까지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dx를 하면, 이렇게 하면 저 부분의 넓이가 어떤 형태로 나올까요? 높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냥 정적분하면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하나 붙여서 적분을 해야 된다 이거죠. 자, 마이너스를 붙이는 이유는 정적분의 결과가 뭐로 나오기 때문에 넓이로 나오기, 마이너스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이 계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3분의 1의 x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x 제곱 마이너스 5x에 자, 1이고 2고 요 계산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 3분의 8이 되고 마이너스 8이 되고 마이너스 10이 되고 거기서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3분의 1이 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자, 여기 계산을 하시는데 마이너스, 자, 여기 3분의 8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7이니까 플러스 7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여기 3분의 7이 되고 마이너스 여기 뭐가 되나요? 11이 되나요? 그래서 통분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33이니까요. 3분의 7에 마이너스 3분의 33이 되니까, 그죠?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죠? 플러스 3분의 얼마가 돼요? 20 얼마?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